안녕하세요. 분갈이하기 좋은 계절 9월이 왔습니다. 아직까지는 기온이 조금 높긴 하지만 분갈이하기가 그렇게 나쁘지 않은 계절이고요. 작년과 다르게 9월 지금 첫 주가 되었는데도 기온이 30도가 넘어갈 정도로 약간 푹푹 찌는, 그렇지만 8월만큼 강한 햇살이 비치지 않기 때문에 가을을 분갈이 하기에는 지금 시기가 괜찮다라는 말씀을 우선 드리고 싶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자리 배치를 조금 했습니다. 이쪽 자리에 있는 다육이 같은 경우는 봄 분갈이를 했기 때문에 분갈이를 가을에 하지 않을 품종 위주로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자리 배치한 모습을 눈으로 볼 수 있는데요. 여름 동안 차광막을 많이 해서 알록달록 단풍잎 그리고 모양이 예쁘진 않지만 가을이부터 햇살을 많이 보여주게 된다 그러면 폭풍성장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을 겁니다. 이 빌로붐 같은 경우는 이렇게 또 가을꽃을 보여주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저면관수를 한 친구들이기 때문에 잎이 통통해 가지고 이 단풍은 들지 않지만 예쁘고 귀여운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중간중간에 이 화분이 빠져 있는 거는 저면관수를 하기 위해서 따로 빼준 대품들이고요. 이 지금 이 친구 같은 상악 같은 경우는 저면관수 후 이렇게 또 폭풍 성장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백봉 같은 경우도 저면관수를 해줬고요. 전체적으로 봄에 분갈이용토 사박토에 분갈이한 다육이들이 이렇게 뿌리를 잘 잡고 성장하고 있는, 가을이 왔다고 성장하고 있는 모습을 보면 참 봄에 분갈이를 잘해줬다 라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지금 롤리폴리 같은 경우도 이렇게 이 저면관수로 물을 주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죠. 가끔 이 저면관수에 대한 부분을 불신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 같은 경우도 다육이를 처음 키울 때는 이 다육이를 저면관수를 하면 썩지 않을까 걱정을 해가지고 한 몇 년은 저면관수를 사용하지 않다가 몇 번 사용해 보니까 오히려 일반 물주기보다 뿌리가 제대로 전체적으로 골고루 이 물을 흡수하는 것을 확인하고 나서 그 이후부터 저면관수로 시간이 있다 그러면 저면관수로 물을 주면서 키웠기 때문에 이 저면관수가 불안하신 분들은 전혀 불안할 필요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립톱스 계열의 품종들 같은 경우도 봄에 분갈이용토 사박토로 분갈이 하고 나서 이렇게 건강하게 자리 잡아가고 있는, 그리고 이 2차 파종분 립톱스 같은 경우도 여름을 잘 견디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뒤쪽에 라울 같은 경우도 잘 견뎠죠.
그 다음에 방울복랑 금 같은 경우도 이렇게 잘 버티고 있는, 이쪽 자리 같은 경우는 분갈이를 하지 않는 다육이 위주로 해가지고 자리 배치를 한 다육이들이고요. 중간중간에 이 지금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입장 같은 경우는 이 줄기 하나가 문제가 생겨가지고 지난주에 분갈이용토 사박토에 분갈이한 그런 모습입니다. 자리를 잡아가지고 이제는 크게 걱정을 하지 않아도 잘 이 성장을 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지금 오늘은 이 지금 누다를 분갈이용토 사박토에 분갈이할 예정입니다. 이 분갈이를 해야 되는, 꼭 해야 되는 그런 다육이들 같은 경우 이 누다처럼 여름에 잎이 많이 떨어진 그런 다육이들 같은 경우는 화분 속에 뿌리가 제대로 자리를 잡지 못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름 더위를 견딜 수 있는 그런 품종들 같은 경우는 뿌리가 튼튼해야 되는데, 이 뿌리가 튼튼하지 못한 다육이들 같은 경우는 이 누다처럼 이렇게 줄기는 그래도 살아있지만 잎이 다 떨어져 가지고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그런 소질을 가지고 있는 그런 다육이고요. 중간중간에 하얀 부분이 보이시죠? 이 깍지벌레 공격으로 인해서 얘네들이 힘들어해서 잎이 떨군 그런 증상을 보이는 그런 다육이들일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다육이들 같은 경우는 그대로 두게 되면 가을에 성장하기보다는 잎이 자꾸 작아지면서 앙상한 줄기만 남는 그런 모습을 보겠지만 알록달록함은 더 진해지겠죠. 그러나 나중에 얘네들이 성장을 제대로 못해가지고 결국은 죽게 되는 그런 원인을 제공할 수 있기 때문에 꼭 분갈이를 해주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분갈이 할 때는 이 하엽을 다 제거를 해주셔야 잎 사이사이 벌레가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고요. 벌레가 있는 부분은 흐르는 물에 씻어주거나 약물을 뿌려가지고 이 치료를 해줘야지만 얘네들이 제대로 자리를 잡을 겁니다. 아마 이 누다 같은 경우는 뿌리 속에 화분에서 분리를 하면 이 사이사이 이 깍지벌레가 많을 겁니다. 그리고 줄기 부분에도 문제가 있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하엽 정리를 한 후에 이 잎 사이사이 뿌리는 어떻게 되어 있는지를 확인한 다음에 분갈이용토 사박토에 분갈이를 해볼까 합니다. 누다를 화분에서 분리한 모습이고요. 깍지벌레가 있다는 거는 이 줄기가 붙어있는 면에 이렇게 똥 흔적이 있는 경우는 거의 줄기에 이 깍지벌레가 생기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 잎을 제거를 하면서 자세히 들여다보니까 이쪽 부분 같은 경우는 이 깍지벌레가 기생을 하고 있었고요. 그리고 이 줄기 안쪽 부분, 줄기 가장자리 부분을 잘 보시면 이렇게 깍지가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죠. 뿌리 또한 역시나 이렇게 전체적으로 뿌리가 많이 자라 있었고요. 더 이상 화분 속에서 뿌리가 견딜 수 없을 정도로 많아 가지고 결국은 이 화분에서 흙을 분리하니까 이렇게 잔뿌리가 다시 정리된 이런 뿌리 같은 경우는 다 죽어 있기 때문에 그대로 두게 되면 이 얘네들이 성장을 하는 데 있어서 도움을 주지 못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중간 부분까지 뿌리를 자른 다음에 흐르는 물에 이 지금 깍지벌레가 있는 흔적이 있는 부분을 다 씻은 다음에 분갈이용토 사박토에 분갈이를 완료한 후에 누다는 어떻게 키워야 되고 분갈이한 다육이들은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면서 마무리를 할까 합니다. 분갈이에 앞서 용토 소개를 좀 할까 하는데요. 예전에는 상토를 사용해 가지고 6개월마다 분갈이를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때는 이 상토 같은 경우는 번식용으로는 좋은데 이 장기적으로 사용을 하면 뿌리가 빠르게 노쇠화 돼 가지고 수시로 분갈이를 했던 기억이 나는데, 이 오늘 소개하는 피트모스가 들어가 있는 사박토를 사용하고 나서는 거의 1년에 한 번 분갈이를 하고, 여름에 문제가 있거나 조금 중간중간 키우다가 문제가 있는 다육이 같은 경우는 그때마다 사박토로 분갈이를 해줬습니다. 지금 화분들이 봄에 분갈이한 그런 화분들입니다. 여름을 잘 견딘 모습을 이렇게 볼 수 있죠. 여름은 다육이들이 아주 힘들어하는 계절이라는 거는 다육이를 키워본 분들이라면 모두 알 수 있을 겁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여름에 한두 개는 죽었지만 그래도 이렇게 건강하게 거의 90% 이상이 다 건강하게 자리 잡고 있는 모습을 눈으로 볼 수 있는데요. 이 품종들이 다 사박토로 봄에 분갈이한 다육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박토 같은 경우는 1년에 한 번 분갈이를 해줘도 충분하고요. 지금 이 누다 같은 경우도 봄에 분갈이를 해주고 났는데 이렇게 뿌리가 많이 자랄 정도면 정말 뿌리 내림이 탁월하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주요 재료 같은 경우는 이 피트모스, 그리고 펄라이트, 제올라이트, 에스라이트, 블랙라이트, 분변토와 같은 그리고 산야초, 제가 제일 많이 사용하는 산야초까지 주요 재료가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재료만으로도 다육이들한테 더 이상 재료를 넣지 않고도, 그리고 영양제를 뿌려주지 않아도 성장을 하는 데 있어서 큰 어려움 없이 키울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우선 재료가 너무나 가볍습니다. 그리고 피트모스에서 소재가 이 습도를 어느 정도 유지를 해주기 때문에 이 분갈이를 하고 나서 바로 물을 주지 않아도 뿌리가 화분에 활착하는 그 시간을 앞당기고 제대로 자리를 잡을 수 있는 이 시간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이 분갈이, 가을 분갈이를 생각하고 있는 분들이라 그러면 이 사박토를 한번 관심을 가져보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 분갈이 할 때 이 화분 같은 경우는 대략 한 15cm 정도 되는 중품 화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이 안쪽은 깨끗하게 씻어가지고 관리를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깍지벌레가 생겼던 그런 화분이기 때문에 깨끗하게 씻어가지고 분갈이를 해주고요. 저 같은 경우는 바닥에 배수층을 만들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하루 종일 해가 들어오는 그런 환경이기 때문에 이 배수층을 만들지 않지만, 간혹 이 해가 들지 않는 그런 공간에서 키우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 사박토에 마사를 한 30% 섞어 가지고 분갈이를 해준다 그러면 물 배습에 도움이 되고, 우선 웃자람이나 햇살이 부족해 가지고 웃자람이나 그리고 줄기 썩은 병을 어느 정도 예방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분갈이가 완료된 모습은 아니고요. 모양을 잡기 위해서 흙을 반 정도 채워놓고 그 위에 이 다육이를 올려놓은 모습이고요. 이 한 번에 흙을 넣어버리면 이 모양을 잡기 힘들기 때문에 이 중간 정도 흙을 채워 놓은 다음에 뿌리가 덮이지 않는 상태에서 모양을 이렇게 만들어 보면 예쁜 모양이 나옵니다. 그런 다음에 흙을 채워주면 이 분갈이 도중에 모양이 예쁘지 않아 가지고 다시 심는 경우를 예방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 흙을 이제 골고루 넣을 텐데요. 이 사박토 같은 경우는 워낙 가볍고 습도를 잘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화분을 툭툭 치지 마십시오. 그리고 흙만 넣어 가지고 채워준다 라고 생각을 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마사를 위에 덮는 분들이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화분을 바닥에 툭툭 치지 않아서 흙을 다지지 않습니다. 흙을 다지지 않기 때문에 일부러 위에 마감토로 마사를 나중에 덮고 물을 1차 주고 난 다음에 흙이 가라앉은 부분에 흙을 채워 가지고 마무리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마사를 채워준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분갈이용토 사박토의 분갈이가 완료된 모습입니다. 지금은 잎이 많이 떨어져 가지고 이쪽 부분이 약간 휑해 보이지만 가을에 뿌리만 잘 자리 잡는다 그러면 아마 이 중간 부분이 풍성해지면서 지금보다는 더 예쁜 모습으로 이렇게 오렌지 단풍색으로 잎이 변할 겁니다. 그러나 분갈이를 하고 난 다육이들 같은 경우는 이 특유의 진한 색감은 보여주지 않고 아마 이 정도 선에서 마무리가 될 것 같고요. 이 떨어진 부분은 잎이 커지면서 아마 더 풍성하게 자리를 예쁘게 잡을 겁니다. 이렇게 분갈이한 다육이들 같은 경우는 기온이 아직까지는 높기 때문에 바로 물을 주면 안 되고 흙이 묻은 부분만 스프레이로 씻어주면 되고요. 이렇게 한 2주 정도 굶겼다가 그 후에 물을 주는데, 물을 또 한 번에 많이 주게 되면 뿌리가 내리지 못한 그런 다육이들 같은 경우는 무름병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첫 번째 물주기는 화분이 한 윗부분만 살짝 젖게 주고 2차 때 저면관수로 하루 정도 담가주면 뿌리가 전체적으로 골고루 퍼지면서 수분을 받아들이기 때문에 더 풍성하게 성장을 한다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은 분갈이용토 사박토에 누다를 분갈이 했는데 이렇게 화분을 들어보면 흙 무게가 가벼워 가지고 걸이대에 가을 걸이대에 예쁘게 자리 배치를 새로 해도 아마 다육이를 키울 때 더 소소하게 재미를 느낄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의 영상을 여기서 마무리할까 합니다.